ラッセにシュバルツアードラー ベイヤというのはどうかし。
흑수리 유격군. 아, 아, 나 흑수리 싫은데. 너무 폼 잡는 것 같아. 갑자기 삼월 된다고?
白雲の章、古月の節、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수도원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학교 못 다니는 거 아니에요? 아, 공부고 뭐고 없네 이제.
共に感じながら、一年の終わりを思いしのぶ。
자유시간이고 뭐고 없네. <laughs> 아니, 나의 학구열은 나 한네만한테 마법 배워야 된다 말이야. 누가 가르쳐줘 내 마법.
古月が浮かんでいる。何かを象徴するよう。
아, 이거 큰일 났구만. 다과회, 야, 다과회는 무슨 지금 시국이 어떻게 되는 거야?
追っ手は巻いたようね。
그럼 이제 우린 제국으로 가는 건가요?
仮設陣地の一つ。軍勢を整えるくらいは
아니, 학생들까지 다 따라오면 어떡해?
それで確認して
<laughs> 나만 가는 거 아니었어?
さすがにフレンは。
아, 흐렌 빠졌네요.
やべ、先生が駆け出したから
선생님이 뛰어나가니까 <laughs> 따라와 버렸대.
カスパル、判断できない。
판단 불가.
死にます。
그치, 페트라는 제국으로 유학 온 거니까 저 있어봐야 좋을 게 없어요. 어차피 얘네들도 다 제국 애들이니까.
帝国共にある。
그치?
同盟する。
いや、やっぱり
따라오지 말 걸 그랬나요?
ですかね。でも私の家帝国にありますし、先生も一緒だし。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제국 자체가 배신이 된 거니까, 황제가 배신을 한 거니까 얘네도 있어봐야 어떻게 안 돼, 그지?
ただ反皇女派だった家もあるしな。
私のことか。私は
판단이 틀리지 않았을 거라고 믿는다.
君が皇帝なのだ。それに君をいさめられるのは私。
僕は知ってますからね。あなたと戦うのが一番面倒だと。
私はエーデルちゃんという
어쨌든 뭐 다 같이 뛰쳐나와 버렸네.
当然だけど領地なんてないし、ヒュー君は不本意かもしれませんけど。
戦力は多いほど良いです。
이 판국의 이유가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皆の考えは分かったわ。
이럴 거면 빨리 말해주지 그랬냐.
私は立った。
굳이 염제로 활동 안 했어도 됐잖아 그럼.
始めた。
この道は女神に剣を向けるも等しい茨の道。だけど、あなたたちも見たはずよ。
아, 이거 야수로 변한 건 알겠는데 아빠가 죽는 건 좀,
大司教が獣の姿になったのを。彼らは獣の力で奇跡を起こし、女神の存在を信じさせて人心を操ってきた。
음,
歯向かう者を無慈悲に殲滅し、歴史の真実を覆い隠して、私たち貴族の子弟に教育を施す。
말 안 들으면 죽이고
私たちはそれを身をもって知っているわ。
역사 왜곡하고
そうではないかしら。セイロス教団の勢力は強大な上、王国や同盟の諸侯をも動かそうとするでしょう。
왕국과 동맹의 제후까지 움직이려 들 거야.
その難敵に 我々は打 ち勝たねばなら。
아, 그럼 아예 다 적이 되는 건가?
私と共にこの道を歩めるというものだけが、今ここで一歩を踏み出しなさい。
그 염제가 솔론 같은 팀 아닙니까?
皆の意志に感謝するわ。
다른 팀인가? 솔론이랑 어둠의 기사랑 그런가?
お見事でした、エーデルガルト様。
ありがとう。
그 제랄트 너무 아깝다, 그죠?
正直に言 ってほっとしているわ。たとえ一人になっても進むと決めたけれど。
私がいる限り、それに。
역시 선생님의 존재는 크더군요.
そう、あなたは準備を。
は。
先生、少し話してもいいか しら。
뭐 솔직히 따라오긴 했지만 아직 뭐 안 풀린 게 많기 때문에
ありがとう。私は、私は今まさに私の言葉一つで戦争 が始まろうとしている。
불안하다. 그러니까 왜, 왜 염제로 활동했는지부터 우리한테 설명해야 되지 않을까?
前節の聖母への襲撃。それが時宜に思える ほ どの大 軍 の各 地で策謀がうごめき、決 断が迫り、開戦の準備が進められている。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된 건지를 설명을 해줘야. 그냥 레아를 막기 위해서?
多くの将兵が死ぬでしょう。戦の炎は飛び火し、ホドラ全土で犠牲者を生むに、そんな命令を私は出しているの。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나.
ええ、そうよ。もはや後戻りはできないわ。
<laughs> 아, 뭐 그렇긴 한데.
私の足元にどれほどの血が流れようと、歪んだ教団の支配を打ち砕かねばならない。犠牲のない未来を作るための 犠牲。
그러면 우리가 그 봉인석을 막은 게 더 피해가 된 거 아닌가?
矛盾のようだけれど、必要なものよ。答えなど、とうに決 まっているのに。
그거 다 들고 나왔어야 됐는데. 아, 그, 그럴 거, 그럴 줄 알았으면 우리 안 막았지.
た だあなたに 肯定してほしい、先生。私。
私の手をと、私と違って、あなたにはま だこのまま進めば、大司教や教団の人たち。
다시 되돌릴 길이 있대. <laughs> 선택지가 없어요. 내가 선택한 길이다.
本 当にごめんなさい。私は先生を信じている。今は、それだ。行きましょう。ヒューベル。
그래요.
陛下、本軍から 予定それ と
진군 중이라는 본군의 보고가 있습니다.
帝国は間もなく、フォドラ全土の諸侯に檄文を発する。
저녁에 제후에게 경문을 발송할 거야.
セイロス教団の暗部を暴き、フォドラの民に王国や同盟の貴族の不正を突きつけて、
어. 근데 왕국하고 동맹귀족의 부정은 뭐야?
彼ら は一致団結して帝国と、もちろん帝国への協力を取り付けてある貴族たち。
教団との敵対を選ぶ貴族もいるのです。断ずるべきは断じ、すでに帝国貴族の一部、腐敗した輩の粛清は済んでおる。
부패 세력도 숙청을 맡겼, 마쳤습니다.
中には我が父も。
そしてそれに合わせてガルグマク大修道院を攻め落とす。
아버지도? 숙청했다고?
すでに本軍は帝都を進発しているわ。あとに私たちもそれに合流す る。軍でのあなたたちの立ち位置をどうしようかと思う。
본군과 합류해야 되는데 군에서 우리들의 위치를 황제 직속군, 제국 유격군. 황제 직속으로 가면 에델가르트 직속이고 제국 유격군으로 가면 그냥 일반 병사인가요? 이것도 뭐 선택에 따라 뭐가 있을까? 직속으로 가죠.
そうですな。どうせ陛下もとなると、皇帝直属で戦場を自 由に移動でき る遊撃軍といったところが妥当か。
전장을 자유로 이동하는 유격군. <laughs> 그러면 둘 다 하라는 거 아니야?
先生が皇帝である私を指揮するなんて。
そもそも前線に出ることすら私は 反対だ。
전선에 <laughs> 나간다는 것조차 반대입니다만.
ヒューベルト、それについては議論。
これはこれは。
さて、そうと決まれば、我らがアドラークラッセにちなんだシュバルツアドラーベーヤというのはどうかし。
이름을 붙여야지. 흑수리 유격군. 아, 아, 나 흑수리 싫은데. 너무 폼 잡는 것 같아.
な、
아, 떨어졌다.
あなたと先生、あなたはシュバルツアドラーベーヤの出撃準備を 進めてくれる。
아, 뭐야.
頼んだ。
반대했는데도 그대로 가네. <laughs> 반대했는데. 잠깐만요. 우리 어디서 활동하죠? 길거리에 나앉게 되나요? 달력 안 나오나?
いいですか。
<laughs> 임시병행에서 진군 준비합니다. 시설이 제한돼요. 출입구에서 전투로라고 선택하면 전장이 갈 수 있다.
ええ。
俺はランドルフ・フォン・ベルグリーズ。
란돌프.
わかると思 うが、 カスパルと同じベルグリーズ家に連なるものだ。
안돼 안돼, 스포는 안돼. 음.
しかし、ごさいの連れ子である俺の地位は家の中ではこの戦いで。
지위는 형편없고 무공을 세워서 집에 돌아가야 한다.
初めてお目にかかエーデルガルト様の我が主は自分にも他人にも厳しい。
뭐 다 그렇죠. 뭐 병사가 다 그렇지.
それゆえ私としてもこ
명예를 위해서.
そうだ。そうね、きっと女神様ならこうしろっておっしゃっ たと思うのね。
여신님이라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겠지?
今のセイロス教団は女神様が望まれたものではない。
<laughs> 아직도 분실물 줄 수 있어? <laughs> 도구상도 있네. 뭐 도구상 뭐 다 있네요. 있기는.
そうですね。
고민됐습니다만
私は一介の兵士に過ぎませんが、それでも今回生まれた時からセ イロス教のですか。
가르침을 당연하게 믿고 따라왔는데 대사교가 그렇게 변했을 줄이야. 그래도 잘 판단하고 나왔네요. 그죠?
危なかったぜ。あそこで修 道院に残る選択をしてたら、親、いや、親子の絆がとかじゃな いんだよ。
아버지를 적으로 돌릴 뻔했잖아. 진짜 무서운 상대래. <laughs>
ほ、まだ魔物の方がいいくらいっていうか、親父は俺たちとは別で、西側に軍を動かすらしい。王国軍と一戦交えるのか？
왕국군하고 한판 할 생각이다. 아, 얘는 또 귀찮아하는데.
前皇帝は僕の父をはじめ、皇位継承がすんなりいったのがしんけど、よくよく聞いたら、カスパルの父も僕の父もエーデルガル軍務卿と内務卿が味方についたらいつの間にか。
카스팔의 아버지도 어, 둘 다 에델가르트파였던 모양이에요. 그래도 요 두 분은 그죠? 옛날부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나봐.
エーデルガル ト の父のことを聞いた。宰相の姫、帝都で軟禁されていると。
헐, 재상직에서 파면됐대.
確かに父はよ、それでも帝国のために尽力してき た。
아, 페르, 페르디난트 아빠는
先生、もし次のエーギル公としてただ彼女に従い戦いに身を投じるべきなの か。
어, 좀 고민, 고민되겠다, 그죠? 괜찮아, 힘내, 힘내. 가서 말하면 되지, 애들한테.
あのエーデルちゃんがもちろん改めて考えると驚きですよね。
반드시 이긴다.
敵はセルかつて帝国、私今皮肉な選択、先生とエーデルガルトさん。
그래요. 뭐 다 이야기하고 싶지만, 아, 얘 베르나데타는 한번 들어보자.
こもる部屋がなくなっちゃった。
틀어박힐 방이 없어졌어.
ああ、私の父、失脚したらしい。
<laughs> 실각하셨다는 모양이에요.
まあ、あれ？そしたら父は、ずっとお家にいるってこと。
그럼 앞으로는 아버지께서 계속 집에 있겠네.
絶対にお家に帰り。
<laughs> 아빠가 이제 실직해가지고 백수가 됐어.
先生、私たちはあそこは謙遜な地にある。だから情報が少ないけれど、もちろん、ただもしその時はもち。
가르마크를 할 수밖에 없다.
ちろん。
그냥 뭐 갑시다. 뭐 특별한 이야기는 없는 것 같고.
そうですね。
무기, 대장장이 다 필요 없죠?
要件を聞こうか。
기사단 보충이나 하고.
じゃあ、またな。
뭐 새로운 도구 있나요? 최상급 시험 패스 나왔다.
こち らでよろしいですか？
만 오천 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최상급 시험 칠 수 있네. 좋아.
こ ちらでよろしいですか？
금계 세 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来てくださいね。
지원 정보. 애들 B.
はあ、嫌になるわね。やるべきことは山積みなの。はあ、たまに は甘いものばかり食べて、一日ゴロゴロしていたいわ。
야, 이거 뭐 학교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갑자기? 수도원으로? 어, 같이 하자.
本当に？嬉しい申し出ね。まあ、絶対ヒューベルトに。
휴베르트에게 저지당해서 실현되지 못할 거지만.
ええ。
빈둥빈둥 놀고 싶대.
今笑ったわ ね。
야, 너 황제야, 황제.
そんなに私が。
이상하다.
そう。
아!
先生、まあいいわ。
<laughs>
その。
왜?
ありがとう。
말해.
あ、きっと、私一人だったら、心 の余裕を失っ、あなたが私の 隣にいてくれるおかげで、 私は、
음. 아, 근데 황제 이야기는 맞긴 맞네요, 그죠? 그 뒤 이야기는 맞아. 장소가 좀 이상해서 그렇지. 천만의 말씀.
今まで誰一人として、私自身を超えて私を指揮できる人なんていなかった。
단 한 사람도 날 뛰어넘어서 날 지휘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
私と同じ目線に立って、公女だとか対等に話してくれる人、私は、あなたは、そんな 私の指した、ま、
<laughs> 그만큼 자기가 뛰어났다는 걸 돌려 말하는 거죠. 자, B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전직 할 수 있겠네. 좋아. 아, 뭐 무기도 새로 나왔나요?
いらっしゃい。
용사의 검.
こいつでいいかい？
용사의 검 뭐야? 야, 칼 쓴 사람 페트라.
こいつでいいかい？
용사의 검 너에게 주마.
ありがとよ。
용사 시리즈가 있네. 창, 도끼, 활. 돈이 없어요.
また来てくれよな。
최상급 전직 산다고 돈이 없어. 나 소지품 정리 좀 할게요.
음, 그럼 뭐 하나 넣자. 템이 십이, 구, 칠. 아이템 정리는 다 됐고, 생명의 나무 열매 오십일, 오십칠, 오십육. 리나르트 씁시다. 두 개네. 베르나데타 됐죠? 그 다음에 지식의 보조 하나 더 얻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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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끼면 좋을까? 지식의 후베르트. 근데 지식의 보조 그렇게 필요 없는 것 같아. 사용 됐어요. 갑시다.
私、ガ ラテア領に戻って帝国方につくよう父を説得してみようと思います。
아, 그러네. 잉그리트. 잉그리트. <laughs> 어떡하냐?
きっと。いえ、絶対に父は聞き入れてくれないと思う。それでも、家を存続させるためにはこれしかないのだと。
어떡하냐 얘네. 가르그마크의 전투 갑니다. 그럼 최상급으로 전진가자. 할 수 있는 애가 있긴 있나?
間もなくガルグマク大修道院ね。ここを陥落させることは文脈的に も皆にとっては共に学んだ場所でもある。
전략적으로 상징적으로 의미가 있다.
学友を盾にするような真似はしないと信じたいけれど。
방패로 세우는 짓 하지 않을 거라 믿고 싶지만 각오해둬라.
学友に思うところはないけど、同様に覚悟もないね。
<laughs> 하고라 생각한 적이 없으니 각오라 할 것도 없지.
お前なあ、俺はバッチリだからな。
<laughs>
私には、今ここにいる仲間い故郷を 離れた。
다른 반 애들을 죽여야 된다는 소리죠.
戦う覚悟ってどうやってするんですか？覚悟を決める覚悟ならできてますよ。
<laughs>
あ、覚悟できないはずも ない。
각오쯤 식은 죽 먹기지.
皆、ありが
자, 작전은
我々は遊撃軍として、ガルグマ区の中でも、最 も修道院 に近いエーデルガルト様や先生の顔を見れば、セイロス騎士団も黙ってい ないでしょう。
유격군으로서 수도원과 가장 근접한 지구를 공격하는데 세로스 기사단도 가만히 있지는 않겠지요.
その間、残りの地区を本軍が全速力で包囲、殲滅する。
전속력으로 포위에 섬멸한다. 본군이.
いわば私たちはおとりであり、同時に、
음...
修道院周辺に最も詳しい。ただ、大司教がまた、シル スに見すが皆、決して無理をせず。
대사교가 순백의 존재가 될 가능성도 있어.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다.
誰も死なまいという。
シュバルツァー・アドラーベイ。
갑시다. 전직하고 가자. 드디어 이 부. 아, 이 도트 머리 색깔 너무 형광색이야. 형광머리라니. 물론 뭐 옛날 초록머리도 그렇게 이쁘진 않았는데 왜 이 초록 형광 이런 거 좋아할까? 자, 유닛은 열 명 나갈 수 있고요. 어... 저번에는 휴베르트랑 에델가르트 빠져가지고 메르세데스 넣었었는데 메르세데스가 빠져야 되나? 힐러긴 하거든요. 리시테아를 빼고 메르세데스 넣고 리세, 리시테아 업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 전직을 아예 못하네. 그러네. 전직하려면 그 주말 돼야 전직할 수 있잖아. 젠장.
いらっしゃい。
음, 생각해보니까 최상급을 사놓더라도 전직을 못하네.
またのご。
자, 생각보다 꽤 있어요. 날아다니는 애들도 많고. 뭐 보물 같은 거 있나요? 보물은 없네요. 요건 뭐야? 무너지는 벽. 공격해서 무너뜨리면 들어갈 수 있는 벽. 일단 좌우로 꽤 넓고, 어, 왼쪽 얘는 뭐야? 제국병.
라디슬라바. 우리 팀 아니네? 오른쪽 왼쪽에 한 명씩 보내주고, 말탄 애들 오른쪽 왼쪽 한 명씩 보내고, 우리는 중앙으로 가면 되겠네요. 바꿀 수가 없구만. 요렇게 정비, 병과 변경. 아 맞아, 이거 할 수 있어. 니르바나 할 수 있어. 니르바나. 니르바나 좋은데 좋은데 아 이게 그게 없어요. 마법 보너스가 없어. 음, 많이 올라가서 좋긴 한데 능력치 차이도 좀 많이 나고. 일단 메이지. 그 다음 무용수. 무용수 가능하거든요. 마법 사용할 수 있네. 무용수도. 춤추기. 아군을 재행동. 뭐 지금 뭐 요거는 그렇게 안 중요한 것 같고 갑시다. 어차피 전직 할 수 있는 게 없어.
諸君、勝機は必ず訪れる。
어, 세테스네. 오랜만이야.
今
城郭の外に防衛の陣。時間、しかし、 備え。
복병이 있을 거다.
左翼のラディスラバが押されている。
좌익에 라디슬라바가 붙잡혀 있어.
ある 程度の戦力を集めて押し返さなくては。
붙잡, 바로 옆인데? 뭘 붙잡혀 있어.
我が名はフェルディナント・フォン・エーギル。
나만, 나만 믿어. 페르디난, 페르디난토.
焦らず戦おう。
先生、奇襲、有利思います。
おっしゃー、行くぜ。
<laughs> 行きますか。
ええ、いける わ。
뭐 고민할 것도 없죠?
戦いの空気、苦手だ。
왜 내가 주인공을 왼쪽으로 보냈지?
私の力見せてあげる。
근데 뭐 사실 중앙으로 갈 필요도 없어.
思っていたい人生だったのに。
어, 내리는 게 낫나, 여기서는?
はい、出ます。
오른쪽 가려면.
助かるわ。
저 수풀에서 잘 못 움직이잖아, 그죠? <laughs> 이거, 이거 부숴서 갈까?
피하고.
これで決着か。
<laughs> 크리티컬 터져도 지금 제 중갑이라 데미지 안 박힌다. 죽지마 제국병. 뭐야, 니가 더 세네? 역시 제국. 오, 좀 센데? 야, 너 약하지 않네. 야, 개쎄. 에이스야. 지네들끼리 다 하네. 왼쪽 오른쪽 갈 필요도 없었네. <laughs> 아, 중앙 뚫어. 뚫고 레이피어 찌르기.
火の精霊、加護感謝します。
얘 지금 주먹이 안 들어가거든요, 제가 볼 때. 도끼로 그냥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ぶっ飛べ。
나이스 크리티컬.
邪魔するやつはぶっ飛ばす。
필살 팔 퍼센트인데 터진다고?
見事な動き、敬服です。
후베르트 우리. 와, 마법 센 거 봐.
真にかけるに足りませんね。
<laughs> 뚫고 들어와 버렸어. 아, 얘는 자꾸 이게 한 칸씩 모자라냐? 죽진 않겠죠? 응, 숯불에 들어가 있어. 야, 이럴 거면, 아, 괜히 일로 들어왔어. 그냥 중앙 뚫고 갈걸. 어, 복병이다.
今だ。
말도 안 돼. 야, 너 멀리 가지마, 얘들아. 하지만 뭐 이런 거에 무너지겠습니까, 우리가.
迷いを払う。勝算はあった。
좋아요, 이로나 리시테아. 리시테아 아닌데? 맞나? 메르세데스입니까? 그냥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세요.
너무 약하네. 너 기다려봐. 딱 가만히 있어. 얘는 레이피어 있어가지고 좀 할만하거든요.